오늘이 수요일인데 토요일 날 저희가 이사를 하거든요. 미국에서 이렇게 본격적으로 이사하는 거는 처음이라 짐 싸는 게 쉽지가 않네요. 미국은 시간당 가격을 매기거든요. 저희가 이용한 업체가 샌디에고에서 거의 유일한 한인 이삿짐 센터예요. 지인 소개를 통해서 하게 됐는데 한인 업체라서 이제 꼼꼼한 것도 있고 가격은 또 미국 업체랑 크게 다를 게 없어서 이용을 하게 됐습니다. 저희 평수가 1500 square feet인데 1500 square feet은 인부 3명이 적절하다고 하시더라고요. 근데 3시간이면 충분하지 않을까도 싶어요. 이사 가는 장소가 아주 멀진 않아서 짐을 또 열심히 싸놓으면은 큰 짐만 이렇게 옮기면 되니까 1000불은 안 넘을 것 같은 예감이 듭니다.
우리 170불 1시간에 맞죠?
추가 1시간당 140불.
되게 괜찮다.
뾱뾱이도 홈디포 가서 사려니까 가격이 꽤 비싸더라고요. 그래서 위에서 이제 배송 올 때마다 이런 뾱뾱이 봉투에 이렇게 배송이 되는데 그거 버리지 않고 모아놨다가 지금 이사할 때 쓰려고 컵이랑 이런 거 다 싸는데 좀 모자랄 것 같아서 저희가 하는 매장 가가지고 거기 뾱뾱이가 많거든요. 좀 가져와야 될 것 같아요. 저는 안 버리길 잘한 것 같아요. 그래도 이거 버리면 다 쓰레기인데 이사 갈 때 쓰니까 좋네요. 그러니까 한국은 이모님들이 와서 다 해주시니까 이거를 싸본 적이 없어요. 그래서 어설픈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. 저번 주 토요일부터 하루 종일 페인트 칠하고 하루 종일 짐 나르고 정리하고 닦고 했더니 막 손가락도 너무 아프고 다리도 다 알배겨가지고 그리고 또 잠도 계속 못 자고 막 와서 월요일 날 출근해서 또 일 배우고 어제 또 가서 배우고 오늘 이삿짐 싸고 내일 또 가게 가서 일 배우고 지금 스케줄이 정말 살인적인 스케줄입니다. 항상 이렇게 바쁜 일은 몰리는지 8월 달에 저희 집이 계약이 끝나서 그때 가면 되는데 가게 오픈이 4월 1일부터라서 그 전에 이사 가려고 최대한 집주인한테 얘기를 해가지고 나가는 거거든요. 여기가 60년대에 지어진 집이거든요. 거의 한 60, 70년 된 집인데 벌레가 진짜 많아서 이런 주방 가구 이런 것도 오래돼가지고 나무가 되게 오래돼서 삭았어요. 그래서 이런 데도 벌레 진짜 많이 살고 저는 이렇게 동부에서 살 때는 못 봤던 벌레인데 끝에가 세 개 이렇게 뾰족뾰족뾰족 꼬리에 이렇게 나와 있는 지네같이 생긴 벌레가 여기 있더라고요. 근데 그게 큰 거는 되게 커요. 그래가지고 그릇을 꺼냈는데 그게 들어있어요. 어떨 때는. 그러면 화들짝 놀랄 때도 있고 어디든 들어있어요. 쥐가 또 많고 루비가 코요테에 물려가서 사료가 남아서 길고양이들 왔다 갔다 하길래 사료를 항상 이렇게 밖에 놔줬거든요. 다음날 아침 되면 싹 없어져 있고 주면 또 다음 아침 되면 싹 없어져 있고 그래가지고 진짜 고양이가 너무 잘 먹는다. 밖에 어둑어둑 해가지고 저녁에 봤더니 정말 이 팔뚝만한 쥐가 그거를 먹고 있는 거예요, 사료를. 그래서 진짜 너무 놀래가지고 여태까지 고양이가 먹고 있었는 줄 알고 열심히 줬는데 쥐가 먹고 있었더라고요. 여기 와서 또 그렇게 큰 쥐는 또 처음 봤네요. 쥐 종류가 있다고 하던데 저는 처음 봐가지고 엄청 놀랐어요. 진짜 이 거짓말 안 못하고 팔뚝만 해요. 거미가 많고 개미가 많고 벌레가 많은 거는 뭐 당연한 거고, 그리고 전기가 샌디에고는 전기가 이렇게 누진세 시간이 있어요. 4시부터 9시까지인가? 이렇게 있어가지고 그때를 피해서 뭐든지 해야 돼요. 세탁기도 돌리고 식기세척기도 돌리고. 저는 식기세척기 잘 지금 이용하질 않아가지고 그때그때 설거지하고 넣어놓고 그러고 있는데 그런 것도 그렇고 오래되다 보니까 전압이 되게 낮아요. 그래서 드라이기만 써도 불이 막 깜빡깜빡하면서 어두워져요. 그리고 여기 그 에어프라이어 돌리면 또 주방 전기가 나갈 듯이 막 깜빡깜빡거리고, 전구도 여기 보시면 다 새 건데 밝기가 다 틀리죠. <laughs> 이게 저희가 똑같은 전구를 샀는데도 전압이 다 약간씩 부족해서 그런 것 같아요. 중간은 또 되게 약해서. 거실 전구도 보여드릴게요. 전구가 이렇게 많은데도 환하지가 않아요. 어떤 건 좀 밝고 어떤 건 어둡고 틀리죠. 이게 좀 오래된 집의 특징인 것 같더라고요. 그래도 이렇게 큰 짐 같은 거는 싹 알아서 해주셔서 그거는 너무 좋더라고요. 침대 그 매트리스 이런 것도 어떻게 해야 되나 우리가 다 씌우는 비닐 같은 거 사서 씌워놔야 되나 했는데 그런 거 다 가져와서 씌워주신다고 하더라고요. 도시락도 또 싸야 되고 쉽지가 않네요, 이민생활. 이사 당일입니다. 정리를 한다고 했는데 자질함수 생각보다 많네요. 저희가 이용하는 업체가 행복이삿짐이라고 샌디에고에서 한인 이삿짐 센터로는 거의 유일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어제 새벽까지 짐을 쌌는데 할 게 너무 많아요. 어제도 비가 좀 내리더니 또 오늘도 비가 약간 온 것 같아요. 짐이 잠깐 살았는데 왜 이렇게 늘어난 거지? 저희가 한국에서도 이사를 많이 다녀봤지만 사장님이 손이 진짜 빠르세요. 아주 전문적으로 잘 해주시고 계십니다. 저희는 새 집에 도착했습니다. <laughs> 완전 새집 냄새가 나서 너무 좋아요. 올라가겠습니다. 둘이 이렇게 고르면 돼. 똑같이 생겼어. 방 크기도 똑같고.
너무 좋아요? 표정을 숨길 수가 없네. <laughs> 행복해요?
너무 커요. 완전 좋아요.
이게 다 필름이 붙여져 있어서 밖에선 잘 안 보이더라고. 창문이 많아서 좋지, 거실.
우리 집이 크게.
집 평수는 똑같아.
평소에 똑같은데 완전.
되게 넓게 보이지? 여기서 저기 몰까지 10분 걸어서 10분이면 돼. 저희 교회 집사님이 이사한다고 또 이렇게 김밥이랑 종이컵이랑 진짜 센스 있게 아이고 많이도 사주셨다. 김밥을 다 쓸어 오신 것 같아요. 너무 감사하네요. 아유, 괜찮다고 그래도 이렇게 또 이삿날 제대로 못 챙겨 먹는 거 배고픈데 잘 됐다, 그치? 불고기 김밥 있고
우와,
우엉 먹을 거야? 정말 감동이에요. 하빈아, 김밥 먹어. 가서. 자, 도착. 금방 올 줄 알았는데 큰 짐들 싸는 게 쉽지가 않았나 봐요. 지금이 11시 12분이네요. 8시에 와가지고 3시간 걸렸어요. 잘하면은 모자랄 뻔도 했겠다. 냉장고 안에 있는 것들을 큰 아이스박스에 넣어가지고 따로 배송을 해주시네요. 새 냉장고에 채우는 기분 너무 좋은데요? 전에 살던 집은 냉동실 문이 끝까지 열리지 않아서 진짜 너무 스트레스 받았거든요. 은근히 많네. 우리는 최대한 비운다고 들었는데 꽉 찼네요.
아니, 나도 그 차는 거 보고 깜짝 놀랐어. 아니, 자리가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재배치를 해가지고
그래서 오래 걸렸구나.
자잘한 짐이 진짜 많아.
당황하셨겠다.
아.
저희 애들은 여기 동네 구경한다고 자전거 타고 나갔어요. 이런 것도 기스 안 나게 다 해주시는 건 진짜 섬세하다. 침대 조립도 엄청 빠르신 것 같아요. 저희 멕시코 직원 2명은 되게 여유롭고 사장님만 진짜 엄청 부지런하게 움직이시는 것 같아요. 집사님이 아까 김밥을 많이 사다 주셔가지고 기사님도 김밥 좀 드렸어요.
시작.
배고프다.
좀 먹을까?
해야겠어.
라면 먹을까?
이사 끝나고 나니까 2시가 됐는데 금액이 한 1,020불 정도 나왔네요. 이렇게 오래 걸릴 줄 몰랐거든요. 저희 한 3시간이면 되지 않을까 막 이랬는데 <laughs> 이렇게 오래 걸릴 줄이야. 어떻게 해야 되나? 이건 스타트 그런가? 켜진 건가? 켜진 거겠죠? 소리 난다. 이게 다 주방짐인데 언제 다 하려나 모르겠네요. 옷도 정리해야 되고 라면이나 먹자. 오늘은 너구리 잘 먹겠습니다.
저희는 어제 이사를 마치고 아침에 코스트코에 왔어요. 살 것도 되게 많고 냉장고도 지금 먹을 게 하나도 없어서 장 좀 보려고 왔습니다. 일요일 오전부터 사람들이 정말 많네요.
가게 프린트 용지도 없어서 일단 용지도 있나 한번 볼까요?
코스트코가 용지가 가격이 제일 저렴하고 품질도 되게 좋다고 해가지고 코스트코에서 사는 게 좋다고 하시더라고요.
네, 이거 같은데?
두 개가 있네. 이건 하나씩 낱개로 파는 거, 이건 박스로.
아, 낱개고, 이게 낫겠다. 박스가 낫겠다.
박스로 사는 게 낫지.
36, 37.
20개 들어있는 건가?
5000 시트.
와, 엄청 많다.
이거. 아, 이거 허리가 안 좋아가지고.
이사하고서는 허리가 안 좋아서. 아, 근데 진짜 어제 행복 이삿짐 사장님 너무 대단하신 것 같더라고요.
진짜.
진짜 열심히 해주셔가지고 돈을 내는데도 너무 좀 죄송할 정도로 엄청 열심히 해주셨어요.
맞아요. 그리고 뛰어다니시더라고, 막.
엄청 계속 뛰어다니시고 멕시코 직원들이 이렇게 설렁설렁 올려주면은 그거를 재빠르게 가져가서 방마다 딱딱 해가지고 바로 조립해서 침대고 막 책상이고 바로바로 조립하시고 누가 직원인지 누가 사장인지.
진짜. 한 번에 할 수 있죠.
네, 되게 엄청, 예.
되게 바쁘다고 하시더라고요. 일도 많으시고.
나 이 거울 사고 싶다. 근데 비싸네.
그래요?
아닌가?
아니야, 괜찮아.
29. 여기 거울 화장할 때 책상에서 하는 게 나을 것 같아가지고.
여기 충전하는 거네.
충전이 되는 거예요. USB로.
아, 그래?
LED 들어있고.
정리 바구니.
정리 바구니 4개. 이것도 좀 이렇게 비싸 보이지? 다이소에 가면은
다이소랑 비교하면 안 되죠. <laughs>
<laughs> 집 구조가 틀려지다 보니까 정리용품도 다 새로 사야 되겠더라고요.
이거 많이 사더라, 사람들이. 컵.
아, 이거 컵 되게 괜찮은 것 같아. 4개짜리구나.
4개짜리.
아, 이중으로.
이거 하나 살까?
하나 살까? 그래. 그릇도 사긴 해야 되는데.
이게 파란색이 식욕을 떨어뜨린대요.
아, 진짜? 그럼 나 필요한데. <laughs>
<laughs> 아, 그래?
가격 좀 떨어뜨려야 되는데.
식욕 좀 떨어져. 종류가 요거랑 요거랑 얘 있는 거지.
네. 밥그릇은 없고 밥그릇은 따로 사야 될 것 같아요.
밥그릇?
미국은 밥그릇을 안 팔고 소스볼을 파는데 그게 밥그릇이랑 사이즈가 거의 비슷해가지고 소스볼로 사면 돼요. 저희 이 향초가 되게 향이 좋아서 이것도 방마다 넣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수건도 사야 돼서 핸드타월 하나 있으면 좋을 것 같고 흰색은 좀 부담스러워가지고.
맞아요.
그리고 저거 사야 돼. 샤워 헤드.
샤워헤드. 이게 미국은 진짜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.
하나만 딱 달려있어가지고 무조건 샤워만 해야 돼.
네.
머리만 감을 수가 없어요.
그러니까요.
두 개 사야 되지.
네.
소고기 2개.
계란.
계란 파동이 끝났나 모르겠네요. <laughs>
<laughs> 한번 보죠 뭐. 있나.
네, 계란이 올 때마다 없어.
그래도 코스트코가 진짜 싸게 파니까 다른 데보다.
사람들이 막 사재기를 해가요. 3개씩 막. 이게 더 욕심이 나나 봐, 이럴 때는.
어. 그러니까 없으면은 뭔가 사고 싶은 그런 게 있는 거야.
요구르트도 이런 것도 있다. 그치?
이거 우리나라 요거트랑 똑같이 생겼다, 요구르트랑?
네, 네.
그렇죠.
나중에 가게 냉장고 하면은 저거 갖다 놓으면 좋을 것 같아.
아, 그러게. 드라이버들 하나씩 저런 거는 부담이 없고 괜찮겠다.
맞아. 우유를 살까 말까. 2개씩 팔아서 이게.
그러니까 다른 데서 살 수도 있고.
계란 이거밖에 없나 보다.
아, 이거밖에 없나 봐.
그럼 하나만 사자.
하나만.
우리나라도 계란 파동 때 미국에서 엄청 저렴하게 줬었거든요.
아, 그래요? 어.
근데 요번에 한국에 부탁을 했다고 하더라고요.
이번에는 한국에서 수입한다고.
수입을 했나 모르겠네.
서로 돕는 거지.
근데 이제 양이 좀 틀린 거지.
아,
우리나라 인구와 미국 인구. 그래서 거덜날 수 있다는 얘기가 있어가지고.
다르죠. 아, 그래요? 그럼 한국도 비싸지는 거 아니야? 미국 때문에?
그러니까 저기 있다. 탄산수가 자리를 자꾸 움직여가지고 어떨 땐 저쪽에 있다가 어떨 때는 뭐 여기 있다가 저 안쪽에 있다가 사람들이 탄산수를 많이 사니까 요리조리 숨겨놓는 것 같아. 더 둘러보게끔, 그치?
약간 그런 게 있죠.
코스트코가 그런다고 하더라고요. 잘 팔리는 것들.
아니, 매장이 그렇게 해야 사람들이 더 매장을 둘러보니까.
그러니까 원래 진짜 오면 딱 사는 데만 가게 되지.
맞아요.
치약도 세일한다. 치약도 얼마 없는데. 11.99, 3달러 세일하네. 미국 처음 와가지고 이 치약이 너무 적응이 안 되는 거예요. 엄청 매워서 너무 세니까.
민트 향이 너무 엄청 세죠.
근데 이제는 적응이 됐나 봐. 아무렇지도 않아.
아, 나도 아무렇지 않더라.
헉슬리. 아니, 이 제품을 제가 정말 잘 쓰고 있었거든요. 이게, 세일 많이 하지.
세일 많이 한다.
이거 좀 몇 개 사서 고마운 사람들 좀 드리자.
그럴까? 그래.
이 제품이 한국 제품인데 Made in Korea 보이시죠? 미국 코스트코에 입점을 한 거예요. 에어 프리미어 항공사 어메니티로도 들어가는 브랜드인데 제가 엄청 민감성이거든요, 피부가. 이거 나 좀 쟁여놔야 되겠어. 선물도 하고.
음, 음, 음,
세 개, 하나만 더 사야 될 것 같아. 그래서 제가 건성인데다가 캘리포니아가 또 건조하잖아요, 날씨가. 제가 이거 화장할 때 각질 때문에 되게 얼굴이 화장이 자꾸 뜨니까 엄청 스트레스 받았는데 저녁에 이렇게 촉촉하게 바르고서는 다음날 화장하면은 각질이 없어지는 거야. 진짜 엄청 좋아요.
음.
그리고 이 향이 인위적인 향이 아니에요.
아, 맞아. 이거 자기가 향 좋다 그래서 나도 맡아봤는데 되게 자연스럽더라고.
향이, 그치. 그냥 섭섭하게 코로 이렇게 맡았을 때 느끼는 그 향이에요.
어, 맞아요.
그래서 진짜 강추입니다, 이거. K-뷰티가 미국에 진출했다는 것도 너무 대단한 것 같고 코스트코에 입점할 정도면은 인정을 받은 거 아닙니까?
그러니까.
미국에 사시는 분들 <laughs> 한번 써보세요. 너무 좋아요. 얼마가 나올지 과연. 597.88.
우리 이사할 때마다 한 $600씩 쓰는 것 같긴 해요.
맞아. <laughs> 이사 한 번 할 때마다 $600는 기본으로 쓰게 되네요. 헉슬리만 지금 4개 샀어요. <laughs> 1층 살다가 2층으로 오니 장 보는 게 힘드네.
장 보는 게 힘들다.
저는 이제 샤워하고 얼굴 지금 아무것도 안 바른 상태인데 되게 낯서네요, 이 집이. <laughs> 70년대 집에 살다가 지은 지 1년밖에 안 된 새 집에 와서 자려고 하니까 약간 타임머신 타고 온 기분이에요. <laughs> 불이 이렇게 환한 것도 너무 어색하고 <laughs> 지금. 근데 이거를 제가 한 2개월 정도 썼는데 너무 좋아서 코스트코에는 이 토너밖에 안 들어와 있어요. 그래서 혹시나 아마존에서 헉슬리를 팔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검색해봤는데 역시나 팔고 있는 거예요. 종류도 진짜 많고 그래서 그 중에 저는 이 크림을 한번 사봤어요. 토너가 좋으니까 이 크림도 좋지 않을까 싶어가지고. 근데 진짜 이것도 너무 좋더라고요. 향기도 똑같아요. 인위적이지가 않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꽃다발 이렇게 코로 이렇게 들이마셨을 때 나는 딱 그 향이에요. 저는 화장품에서 이런 향기 나는 거 처음 봤거든요. 그래서 계속 맡고 싶어요. 코 이렇게 대고. 이런 향수 있으면은 막 뿌리고 다니고 싶어요. <laughs> 제가 진짜 각질도 많고 얼굴이 엄청 속건성이라서 안에서부터 땡기거든요. 여기가 또 워낙 건조하니까 화장을 해도 뜨고 막 갈라지고 막 각질 일어나고 막 이렇게 모공에 끼고 막 이래가지고 그런 스트레스가 되게 심했는데 헉슬리 토너 2달 쓰고 진짜 개선이 많이 돼가지고 어떻게 쓰는지 제 루틴을 한번 보여드리려고요. 저는 먼저 세수하고 클렌징하고 토너 그냥 저렴한 거 아무거나 저는 이거 쓰고 있는데 이것도 내추럴 98%라고 하더라고요. 일단 이걸로 저는 얼굴을 이렇게 닦아줘요. 근데 민감성 피부이기 때문에 빡빡 닦진 않고 이렇게 듬뿍 묻혀가지고 목까지 구석구석 세안했을 때 제대로 안 씻겼을 수도 있는 그런 부위를 구석구석 닦아줍니다. 그러면은 열심히 세안을 했는데도 약간의 이런 노폐물이 나올 때가 있어요. 그 다음에 이 헉슬리 토너를 평일에는 그냥 이렇게 얼굴에 이렇게 흘리듯이 이렇게 발라줘요. 듬뿍.
제형이 되게 약간 묽으면서도 쫀쫀한 느낌? 평일에 이렇게 발라주고 또 주말에 이제 좀 여유가 된다. 그리고 각질이 좀 많다 싶은 부위를 이렇게 코 주변에 좀 많이 일어나서 얹어줘요. 그러고서 이제 5분 정도 방치해놔요. 저는 이렇게 전체적으로 조금 이렇게 눌러주는 느낌으로 여유 있으면 5분, 또 막 빨리 피곤하고 자고 싶을 때는 이렇게 꾹꾹 계속 이렇게 돌아가면서 눌러줘요. 그러면은 이렇게 흡수되는 느낌도 들면서 굉장히 촉촉해집니다. 아까우니까 손에도 발라주고, 그다음에 여기서 저는 한국에서 제가 전에 소개시켜드렸던 더마팩토리 이 제품인데 이렇게 짜가지고 한 번 더 이렇게 촉촉하게 발라줘요. 그리고 이거는 호호바 오일이에요. 이게 또 보습에도 되게 좋고 각질 제거에도 되게 좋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너무 많이 바르면 조금 기름질 수 있으니까 얼굴이랑 좀 적당량하고 목도. 로션은 저는 따로 안 바르고 헉슬리 크림이 이것도 꽤 많이 썼죠. 2달 가까이 이거 썼는데 이 제형이 촉촉하면서도 무겁진 않아서 크림과 로션의 중간 지점? 그래서 이거를 저는 로션 크림 대신 약간 코팅 시켜주듯이 자기 전에 좀 듬뿍 발라주면은 아침에 일어나도 굉장히 촉촉한 느낌이 들더라고요. 간단한 스킨케어 루틴이 끝났습니다. 제가 미국 와가지고 어떤 화장품을 써야 되나 정말 화장품이 안 맞을까봐 제일 걱정이 많았는데 헉슬리를 만나서 너무 좋네요. 가격도 되게 괜찮고 무엇보다 성분이 좋아가지고 용량도 엄청 많아서 듬뿍듬뿍 써도 줄지도 않더라고요. 2달을 넘게 썼는데도 이거밖에 안 줄었는데 제 피부에 동반자를 찾은 기분이에요. 반짝반짝하지요? <laughs>